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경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예수님을 생각만 해도 내 마음에 기쁨이 넘쳐요. 예수님께 내 모든 것을 다 드려도 아무 상관없어요. 나는 예수님의 것, 예수님은 나의 전부. 우리 모두 댄스, 우리 모두 찬양해. 주님께 우리 찬양해. 우리 기도해, 우리 모두 예배해. 주님께. 예수님을 생각만 해도 내 마음에 기쁨이 넘쳐요. 예수님께 내 모든 것을 다 드려도 아무 상관없어요. 나는 예수님의 것, 예수님은 나의 전부. 우리 모두 댄스, 우리 모두 댄스, 우리 모두 찬양해. 주님께 우리 찬양해. 우리 기도해, 우리 모두 예배해 주님께. 나는 예수님의 것, 예수님은 나의 전부. 나는 예수님의 것, 예수님은 나의 전부. Everybody praise, everywhere pray, every day worship you forever. Everybody praise, everywhere pray, every day worship you forever. Everybody praise, everywhere pray, every day worship you forever. Everybody praise, everywhere pray, every day worship you forever. You're everything.
새 노래를 불러요. 사랑하는 주님께 감사해요. 그 사랑 나를 구원하셨네. 새 노래를 불러요. 사랑하는 주님께 감사해요. 그 사랑 나를 구원하셨네. 하나님은 나의 빛, 나의 구원. 하나님은 나의 생명, 나의 소망. 주님만을 사랑해요. 주님만을 자랑해요. 나의 노래가 되신 주. 새 노래를 불러요. 사랑하는 주님께 감사해요. 그 사랑 나를 구원하셨네. 새 노래를 불러요. 사랑하는 주님께 감사해요 그 사랑 나를 구원하셨네. 하나님은 나의 빛 나의 구원, 하나님은 나의 생명 나의 소망. 주님만을 사랑해요. 주님만을 자랑해요. 나의 노래가 되신 주. 새 노래를 불러요. 사랑하는 주님께 감사해요 그 사랑 나를 구원하셨네. 새 노래를 불러요. 사랑하는 주님께 감사해요 그 사랑 나를 구원하셨네. 나를 구원하셨네. 사랑받고 있어요 정말로. 사랑받고 있어요 정말로. 사랑받고 있어요 정말로. 사랑받고 있어요 정말로. 하나님의 모습처럼 우리를 만드셨죠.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을 나에게 주셨죠. 나는 사랑받고 있어요 정말로. 그 사랑을 믿어요 정말로. 하나님의 그 사랑 때문에 나는 행복해. 행복해. 사랑받고 있어요 정말로. 그 사랑을 믿어요 정말로. 하나님의 그 사랑 때문에 나는 행복해. 행복해. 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정말로 행복해. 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정말로 행복해. 사랑받고 있어요 정말로 사랑받고 있어요. 정말로 하나님의 모습처럼 우리를 만드셨죠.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을 나에게 주셨죠. 나는 사랑받고 있어요. 정말로 그 사랑을 믿어요. 정말로 하나님의 그 사랑 때문에 나는 행복해. 행복해. 사랑받고 있어요. 정말로 그 사랑을 믿어요. 정말로 하나님의 그 사랑 때문에 나는 행복해. 행복해. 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정말로 행복해. 랄랄랄라 랄랄랄랄라 정말로 행복해.
오늘의 말씀은 신명기 삼십 장 구 절하고 십 절이에요. 여호와께서는 여러분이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실 것이요. 여러분은 자녀를 많이 낳을 것이며 여러분의 짐승도 새끼를 많이 낳을 것이고 여러분의 땅에서는 열매가 많이 맺을 것이요. 여호와께서는 여러분을 잘 되게 하시고 여러분의 조상들이 보시고 기뻐하셨듯이 여러분을 보시고 기뻐할 것이요. 그러므로 여러분은 여호와께 복종하시오. 이 율법책에 적혀 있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시오. 여러분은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를 따르시오. 아멘.
Oh, abrimos nuestras Biblias en Deuteronomio treinta, nueve al diez. Y dice: Entonces el Señor, tu Dios, te bendecirá con mucha prosperidad en todo el trabajo de tus manos y en los frutos de tus vientres, en las crías de tu ganado y en las cosechas de tus campos. El Señor comenzará de nuevo en tu bienestar, así como se deleitó en, el, en la prosperidad de tus antepasados. Siempre y cuando obedezcas al Señor tu Dios y cumplas tu, sus mandamientos y preceptos, escritos en este libro de la ley, y vuelve al Señor tu Dios con todo tu corazón y con toda tu alma. Amén.
안녕하세요, 친구들. 햇빛이 따사롭고 햇빛에 나와 있으면 겨울이 아닌 것 같아요. 이렇게 더 춥지 않고 겨울이 지나가면 좋겠네요. 친구들, 세계적인 성악가 파바로티를 알아요? 파바로티는 어려서부터 음악적인 달란트가 많았다고 해요. 빠나데리아를 하던 아버지는 생활이 넉넉하지는 않았지만 아들의 달란트를 위해 많은 노력을 했어요. 그러나 대학에 입학할 때는 평소 관심이 많았던 교육학을 공부하게 되고 전공하게 되었는데 대학을 졸업할 때가 가까워 오자 고민을 하게 돼요. 성악과 교육 두 가지를 모두 하고 싶었어요. 그때 아버지가 방으로 불러 방 이쪽과 방 저쪽에 의자를 하나씩 놓고 이야기했어요. 얘야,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는 두 의자에 같이 앉으려 한다면 어느 의자에도 앉지 못하고 바닥에 떨어질 수밖에 없단다. 의자에 앉으려면 의자 하나만 선택해야 해. 그리고 그 선택은 내 스스로 해야 한단다. 결국 파바로티는 고민 끝에 성악을 선택했어요. 그는 세계 최고의 테너 음악가로 세상 많은 사람들이 그의 노래와 그를 기억하고 있어요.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것이 선택이에요. 어떤 공부를 할 것인지도 선택이고 직업도 선택이에요. 믿는 것, 예수님을 믿고 크리스찬으로 살아가는 것도 선택이에요. 주일날에 예배 한 번만 드리는 사람으로 살지, 살아가는 모든 순간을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는 사람으로 살지, 이것도 선택이에요. 오늘 읽은 성경 말씀은 이스라엘이 출애굽한 후 광야에서 사십 년을 지난 모세의 마지막 설교인데요. 모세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함으로 축복을 받을 수 있고 저주도 받을 수 있다고 설교했어요. 축복과 저주는 인간의 운명에 의해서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닌 각 사람의 선택에 의해 오는 것이에요. 그렇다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으로 무엇을 어떻게 하면 될까요?
하나님을 최고로 모시고 하나님이 하라는 것을 하고 하지 말라는 것은 하지 않는 순종하며 사는 친구들이 되면 돼요. 모세가 죽고 여호수아가 백성들의 리더가 되었어요. 여호수아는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겠다는 말씀을 믿고 순종했어요. 제사장들에게 언약궤를 메고 요단강을 건너라고 명령했어요. 제사장들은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을 굳게 믿는 여호수아의 명령에 순종하여 요단강 물속에 들어가려는데 그때 홍해의 기적과도 같이 요단강이 갈라졌어요. 요단강을 건너려고 물속에 들어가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때가 일 년 중 가장 물이 많아서 언덕까지 넘칠 지경이었거든요. 지금 우리들 앞에도 험한 요단강의 물결이 세차게 일어날 때가 많아요. 개인적으로, 가정으로, 사회적으로, 나라적으로, 그리고 지금은 코로나로 세계적으로 우리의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날 때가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언약궤를 메고 건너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라고 말씀하세요. 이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에게는 기적과도 같은 일이 일어나요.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거 어렵지 않아요. 마태복음에 나오는 돈 많은 청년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지 말지 고민하고 집으로 갔지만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의 사람이라 다르거든요. 하나님께서 부르시니 사무엘이 힘차게 말씀하세요. 제가 여기 있어요, 하나님. 하고 언제 어디서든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려고 준비되어 있는 사무엘과 같은 우리 친구들은 축복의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공부를 잘한다고 이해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성경은 성령의 감동으로 쓰여진 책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기도하면서 성령님과 함께해야 해요. 우리가 하나님을 언제나 어디서든지 찾으면 또 두드리면 만날 수 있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세요.
이 세상에서 가장 부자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순종이 어렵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 어렵다고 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고 순종하는 것은 어렵지 않아요. 지금 우리 친구들처럼 하나님을 최고로 사랑하고 예배 드릴 때 정성과 기쁨으로 드리며 하나님이 주신 나의 모든 것을 아낌없이 드리는 생활. 예수님이 하신 것처럼 어렵고 아픈 사람들을 돌보아 주는 것이 하나님께 순종하는 사람의 모습이에요. 어때요? 어렵지 않죠? 지금도 잘하고 있고 앞으로도 잊지 말고 지켜 순종하면 하나님이 가장 사랑하는 사람이 우리 친구들일 거예요. 우리 함께 기도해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하고 감사해요. 어릴 적부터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말씀을 듣고 실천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교회, 훌륭한 선생님도 감사해요. 헌신과 봉사가 땅에 떨어지지 않고 축복의 열매로 풍성하여 삶에 녹아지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어두운 곳에 빛으로 맛을 잃은 세상에 소금으로 쓰임받는 우리 친구들, 선생님들, 교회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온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Hola chicos, les vengo a dejar los anuncios de hoy. No se olviden que todos los domingos ahora empezamos el día presencial, así que lleguen diez minutos antes, comenzamos a las diez y media. Así que nada, vamos a empezar a, igualmente a mandar el link para que lo puedan ver desde sus casas, para las que no pueden venir. Así que nada, los esperamos en Q E.
기뻐해요, 항상 기뻐해요. 예수님 우릴 구원하셨어요. 찬양해요, 항상 찬양해요. 주님의 사랑 찬양해.